자, 선생님 여기 보세요. 여기 피드. 자, 피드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피드를 눌러주면은 배를 할래, 레몬, 네, 선생님들이 선택을 해주면 돼요. 그죠? 뭐 계란도 있고 바나나, 포도, 자몽, 아보카도, 쌀이 있어요. 혹시 내가 쌀이 없다 하시는 분은 말씀하세요. 제가 쌀 갖다 드릴게요. 네. 이 중에서 하나 선택하고 난 작물을 변경하고 싶어. 그러면은 작물 변경 버튼을 눌러서 바꿔주면 되겠죠. 양파, 사과, 뭐 고구마, 사과로 한번 바꿔볼까요? 사과는 1.5kg을 준대요. 그러면 여기서 작물을 하나 선택하고 새 친구를 초대하고 변경을 하래. 저 같은 경우 제가 먼저 해놨기 때문에 변경하려면 새 친구를 초대하고 변경을 해라. 그래서 새 친구 초대하고 변경하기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올팜을 안 하는 친구 초대하기. 친구가 올팜 시작하면 보상받기. 자, 친구 초대하기를 눌러주면 되겠죠. 내가 이미 선택한 거에서 바꿔주는 거죠. 그러면 저는 이제 카카오톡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에 가서 채팅방 하나를 선택하고 확인.
그러면 이제 일단 네.
좀, 네. 그냥 채팅방만 선택을 해줬는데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죠? 선생님들도 이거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여기서 이제 가입표 눌러주고 작물도 변경했어요. 그러면 요 위에 가입표 이거 눌러주면은 닫아져요. 가입표 눌러서 닫고, 그래서 여기 이제 기록을 한번, 저는 한번 기록을 보면은 최윤경, 맛팜 초대, 이혜정, 여기 계신 분들인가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 피드 얘도 가입표 눌러서 닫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농장에 왔어요. 여기 지금 수돗물이 가득하다고 여기 되어져 있죠, 지금. 그러면 수돗물을 한번 눌러보세요. 30g 획득했어요. 물을 획득을 한 거죠. 다시 수도꼭지 눌러서 1g 이상부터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물받기 느낌표가 나와져 있는데 하단에 이 물받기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받기. 자, 물받기 하단에 있는 거 눌러서 마팜 친구 한 명 맺기. 그러면 100g을 받을 수 있어요. 받기. 친구 초대하기. 친구를 초대하면 물을 100g 받을 수 있어요. 친구 초대 한번 더 해보세요. 자, 친구 초대하면, 이거 보세요. 친구 초대하면 올팜 안 해본 친구 초대하면 고급 비료 5개를 준대요. 자, 친구 초대하기 3명만 해도 비료 5개 줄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누구한테 보니까 네, 카톡을 선택하고 보내기 확인.
이거는 어디를 해야 되나?
선생님 여기 보세요. 여기 잠깐만. 여기에서 내가 여기 카톡으로 보내줬잖아요, 지금. 근데 나는 또 이제 올웨이즈로 가야 되잖아. 올팜으로. 그러려면 이동하기 편한 게 요 내비게이션 바거든요. 요 삼색선을 눌러주세요. 삼색선. 삼색선을 눌러주면 이렇게 또 친구 초대하기 요 화면이 또 나오죠. 그죠? 그래서 친구 초대하기를 한 번 더 해보세요.
친구 주변에 떠요.
선택하고 확인. 내비게이션 삼색선 눌러서 또 이동이 가능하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카톡 눌러서 카톡이나 문자로 보내주면 되겠죠.
아까 앱으로 가세요. 올웨이즈 앱.
알겠어요. 맨날 순서가 다 바뀌어가지고 제가
아까 그게 떠갖고
했었는데.
저 다른 사람도 가세요. 저기서 다 들어가서 다른 분들도 설치하세요.
네, 필요하던데 사람들이.
이렇게 초대하는 거고요. 가입표 눌러서 닫아주면 돼요.
친구들은
자, 물 받기도 끝났어요. 그러면 마팜도 한번 해보시면 되겠죠. 마팜하고 이 161g의 물이 있어요, 저는. 그래서 이 물 조리개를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다 됐어.
영양분이 많아야 잘 자란대요. 그래서 물을 주면은 이거 보세요. 저 레벨업 축하합니다. 일반 비료 1개, 물 100g, 쿠폰 200원이 당첨이 됐어요.
아까 그게 할 수 없이 내가 할 수 없이 아까 했잖아.
그죠? 그래서 보상 모두 받기 클릭. 그냥 확인해 주세요. 레벨이 올라왔죠. 물주기. 물 열심히 줘야지 이제 배가 꽃이 폈어요.
나오지 말아줘.
스님들도 가능하죠.
얼마큼 폈어요? 문제가 그렇게 많이 폈어요.
야, 물 자꾸 주세요. 영양분도 자꾸 주고.
계속 하시면은 계속 하시면 돼요.
최대한 많이 주면 더 빨리 자라겠죠. 내일 물을 예약할 수도 있어요. 100g 물 내일 예약하기. 자, 옆에 보니까 또 양분이라고 떴죠. 그러면 양분을 클릭하면 되겠죠. 양분. 물주기 경험치 5배 있는데 이것은 구매하지 않아도 되죠. 매일 출석 친구 2명 맺기. 우리 친구 단톡방이 많잖아요. 그죠? 눌러서 받기 하세요. 받기. 그럼 고급 비료 2개 획득. 와우. 친구 2명 맺기 했는데 고급 비료가 당첨이 됐어요. 그럼 얘도 이렇게 또 줄 수 있겠죠. 물 주기.
이거 계속 친구 초대를 하면 이런 비료가 뜨는 거예요?
그렇게 많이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10,000원이 벌고 7, 8원
자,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비료받기가 있죠. 비료받기, 물받기, 느낌표. 이거 눌러서 비료받기 해줄 수 있겠죠. 3명을 초대하면 고급 비료가 3개예요. 그러면 3개를 눌러주면 되겠죠. 이거. 와우. 양분을 높게 하려면 농작물이 더 잘 자라요.
보셔야 돼요.
야, 물받기도 한번 눌러주세요. 물받기. 물받기를 하려면 어떻게 마팜 친구 1명 맺기, 마케팅 수신 동의를 하면 또 물을 줘요. 매일 출석하면 10에서 30g의 물을 줍니다.
이건 물 주고 이거 물막이에요.
네.
물막이라고.
이렇게 하나씩 눌러보세요.
네, 눌러보세요. 누르라고요? 네.
네, 눌러야지 확인이 되죠. 그리고 올웨이즈 상품 30초 구경하면 30g.
이게 안 끝나서 그런 거예요. 이쪽 물 주고 물 주고.
퀴즈를 풀어도 주고 상품 한 개 구매하면 700g. 물 마시고 물 받기. 물 마시고 물 받기. 한번
안 되죠. 그래서 숫자는 뭐예요?
매일 8잔의 물을 마셔요. 우리 사람은요, 하루에 물을 8잔을 마셔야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물이 부족하잖아요. 편두통이 오고 치통이 오고 요통이 오거든요. 그리고 류마티스도 오고 치매가 와요. 그래서 물을 하루에 8잔씩 마셔줘야 돼요. 그래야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물 마시고 함께 물 받기 완료.
숫자는 얼마
네, 59분 56초 후에 다시 가능해요. 네, 함께 물 마시고 싶은 사람을 또 공유해 줄 수가 있겠죠. 그냥 이거 가지고 이렇게 놀면 돼요. 참 심심할 틈이 없겠죠. 스마트폰 가지고 놀면.
너무 열중해. <laughs> 자, 내비게이션 바 눌러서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가입표 눌러주면 현재 있는 창이 닫히고요. 여기서 이제 구매 안 한 거 구경하기, 퀴즈 풀기, 초대하기 한번 해보세요. 마케팅 동의하면은 또 10g에 또 물을 줘요. 이렇게. 그냥 한 번씩 그냥 눌러주시면 돼요. 비료 받기. 매일 출석하고 받기. 일반 비료 2개 획득했어요. 우리가 이거 농사를 잘 지으면 집으로 또 보내줘요. 그래서 아이들이, 학생들이 좀 많이 하죠. 여기 맨 위에 환영 출석이라고 있죠. 맨 왼쪽에. 이 연필이 사라졌어요. 어디로 갔는지. 연필, 네, 여기 나왔네요. 네, 여기 맨 위에 이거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환영 출석. 1일차 50g. 오늘 출석하기. 그러면 50g의 물을 받았죠? 2일차 고급 비료 1개. 오늘 출석 완료. 안 돼. 한 번 했으니까 이제 내일 해야 되겠죠? 그럼 2일차, 3일차에서 7일차까지 하면은 또 보상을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밑에 또 출석 보상. 출석 연속으로 또 보상을 주네요. 출석하면 물이 쌓이네, 물이. 출석하기. 네. 그 다음에 양분 친구 초대 나오죠? 그럼 친구 초대 눌러서 비료를 받을 수 있는 거. 이거 조금 전에 했는데 또 나오죠? 카카오톡 선택하고 확인. 그러면 친구가 들어오면 내가 돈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양분 보너스 마파마기. 우리 마파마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마파마기. 마팜 초대하기. 매일 최대 물을 4번씩 받을 수 있고 매일 비료를 받을 수 있대요. 그리고 친구에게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고 마팜 초대하기 클릭. 어디로 보내야 할까요? 잘못 보내면 욕하는데, 그죠? 이런 거 왜 보내, 씨. 이러면서. 어디로 보내야 할까요?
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그죠? 뭐 하는 건지 모르겠죠?
아니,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 하는 건지 모르겠죠? 그냥 이것저것 눌러보는 거예요.
뭘 하고 있는지
그래야 뭔지 알지. 안 눌러보고 어떻게 알아요?
대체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네. 이렇게 또 카톡 친구들한테 또 이렇게 보내고. 이것은 애들은 재밌다고 하는 거죠. 왜냐면 농작물을 보내주잖아. 그죠? 근데 우리는 어때요? 지금 이거 몇 번 해보니까. 하겠어요? 하겠냐고.
뭐 했냐고요?
아, 계속 하세요, 계속. <laughs> 하루 종일 이거 하고 놀아봐. <laughs> 쌤들 얼굴 표정이 재밌어.